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BBQ 뉴스 앵커 미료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시간을 가지고 여유를 즐기며 힐링하는 회복한 데이입니다. 주중 미션을 아직 진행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마음껏 힐링하시면서 미션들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더불어 오늘 회복한 데이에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프로그램일지 현장에 나가 있는 원비디 기자 모시겠습니다. 원비디 기자?
회복한 데이 블루 힐링 힐링.
아니, 원비디 기자? 저기 원비디 기자? 아니, 원비디 기자?
어? 슛 들어갔나요?
<clears throat>
아, 슛이 들어갔군요.
원비디 기자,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죠?
네, 원비디 기자입니다. 오늘은 회복한 데이를 맞이하여 굿즈 박스에 들어있는 원반에 함즐함을 회복하기를 꿈꾸며 그림 그리기를 해보고 이 그림 그린 원반을 이 아름다운 자연에서, 하나님이 만든 자연에서 힐링하며 날려보고 있었지 뭐예요, 여러분.
야, 너무 좋습니다. 저도 같이 던지며 놀고 싶네요. 시청하고 계신 우리 브이아이피 여러분도 함께 원반에 그림도 그려보시고 친구와 함께 던져보시면서 힐링하면 좋겠습니다. 스트레스 날려버려!
날려버려!
<laughs> 아, 그건 그렇고 내일 소식도 한번 전해주시겠습니까?
날려버려! 네, 내일은 바로 BBQ 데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줌으로 소통하며 엄청나게 재미있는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당장 우리 수련회 장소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뿅! 네, 지금 보시는 이곳에서 내일 오후 세 시 교역자들로 구성된 함즐하물팀이 찾아라 회복의 볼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정말 스펙타클하고 꿀잼을 보장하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아, 혹시 찾아라 회복의 볼 프로그램은 어떤 건가요?
네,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즐하물팀이 여섯 개의 재미난 미션을 수행합니다. 미션을 성공할 때마다 우리 청소년숲 브이아이피 친구들을 위한 회복의 볼, 이 볼을 획득하게 되는데요. 교역자 함즐하물팀이 회복의 볼을 많이 획득할수록 브이아이피 친구들을 위한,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업그레이드.
함줄하물 팀이 찾는 볼의 숫자가 많아지면 우리 친구들에게 그만큼 더 좋은 선물이 제공된다는 뜻이군요. 그렇다면 찾아라 회복의 볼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동안 우리 브이아이피 친구들도 함줄하물 팀을 향한 댓글 응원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 줌을 통해 즐겁고 신나게 소통합시다. 그래야 함즐하물팀이 힘을 얻어서 볼을 정말 많이 획득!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 내일 오후 세 시 줌에서 만나요. 기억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응원에 힘입어 교역자들이 회복의 볼을 몇 개나 찾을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원비디 기자, 혹시 내일 BBQ 데이 예배에 관해서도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BBQ 데이 회복의 예배도 오후 네 시에 시작하게 되는데요. 즐겁고 신나는 찬양뿐만 아니라 특별히 special guest로 크리스천 래퍼 다비드가 와서 랩 공연과 더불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메시지를 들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트박서 진영도 함께 온다고 하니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해요.
Wow, special guest가 두 명이나 온 적이 있었나요? 정말 대박이네요. 예배도 줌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회복의 예배 많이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One to the B to D 기자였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내일 오후 네 시 회복의 예배 기억하고 함께 기도로 준비하겠습니다. 네, 예배 이후에도 빠질 수 없는 순서, 두근두근 기대가 되는 코너도 있습니다. 바로 추첨이 진행되는 찾았다 회복의 볼! 함주라물 팀이 열심히 게임을 클리어해서 획득한 회복의 볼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회복의 볼을 대방출하는 시간이 클라이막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토요일에 실시간으로 참여하신 분들만 공기밥 프로 등을 포함하여 엄청난 선물들이 나가는 추첨에 합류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아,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이어서 주일시상에는 공기밥 프로와 버즈 프로 그리고 사과 시계까지. 와, 이건 뭐? 그럼 안녕!